안녕, 우리 귀여운 데일리빈의 완두콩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빈입니다. 이게 아마 미국에서 찍는 첫 영상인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바로 12학년 첫 일주일 후기입니다. 알다시피 저는 10학년 때 교환학생을 마치고 11학년 때 사립학교로 옮겨서 1년 동안 온라인으로 들었었는데요. 12학년을 미국에 와서 듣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1년 6개월 만에 학교를 다시 가니까 굉장히 이제 좋은 경험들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온라인으로 수업 들으면서 제가 수업하는 선생님들하고만 약간 친한 정도고 몇몇의 학생들, 아주 소수의 학생들만 친하다가 제가 직접 학교에 갔을 때 그 컴퓨터 화면으로만 보던 친구들을 만나니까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고 그 오리엔테이션 때 약간 학교 돌아다니면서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부터 일단 좀 간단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where you'll have Miss Costco for your math class.
Play on morning.
I've seen kids in sports
Excited we are to welcome our students back to campus in just a couple of weeks. The most they model excellence for us. You decide.
이렇게 간단하게 학교 돌아봤었던 영상이고 아직도 저는 학교를 탐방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일주일밖에 안 돼가지고 뭐 아직도 적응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새로운 12학년 어땠냐면 저번 학교와는 다르게 여기에 이제 사립학교는 국제 학생들이 조금 있어서 일단 걔들하고 친해지는 거는 조금 쉬웠고요. 그 다음에 그 이외에도 우리 그냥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같은 수업 듣는 친구들한테 먼저 말 건다던가 아니면 먼저 말 걸어주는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급식 시간에 이제 아무 때나 앉아가지고 옆 친구하고 친해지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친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첫 일주일이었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늘이 금요일이고요. 월요일은 12학년만 등교를 하는 날이었어요. 그때 이제 가가지고 처음 선생님들하고 인사를 했죠. 왜냐면 이제 제가 원래 조금씩 이메일도 주고받고 같이 줌 수업을 하면서 얼굴만 익혔던 사이인데 이제 직접 캠퍼스에 가서 선생님들 얼굴을 보니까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도 혹은 친구들도 굉장히 반갑게 맞아줬고요. 오리엔테이션은 한 거 별로 없고 그냥 수업 뭐 듣는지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뭐 같이 점심 먹으면서 놀고 그랬던 게 전부였던 것 같네요. 본격적인 수업 시작은 화요일부터였는데요. 화, 수, 목, 금 이렇게 4일 동안 수업을 했고요. 첫 두 날은 수업 첫날이니까 거의 놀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목, 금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수업을 제대로 해봤었는데요. 우선 저는 1교시로 종교 수업을 듣습니다. 저희 사립학교는 카톨릭 학교이다 보니까 종교 수업을 듣는 게 의무인데 이게 온라인으로 수업 듣는 거하고 가서 수업 듣는 거하고 조금 느낌이 다르긴 달라요. 근데 일단 해봤는데 크게 어렵진 않다 였고요. 2교시는 government라고 해서 이제 미국 정부가 어떻게 운영되는가 그런 거를 배우는데 또 이거는 가서 수업을 듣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게 딱 프레젠테이션도 잘 집중도 잘 되고 혼자 이제 노트 정리할 수 있는 시간도 좀 있고 해가지고 요거는 여기서 수업 듣는 게 좀 더 훨씬 도움이 됐던 것 같고 3교시에 뭐 듣냐면 영어를 듣습니다. 작년보다 뭔가 영어가 수업이 쉽더라고요. 왜 그런지 생각해보니까 이게 대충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고 있으니까 좀 더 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영어 선생님하고 좀 친해져가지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4교시는 뭐였냐면 AP Stat인데 이제 AP 과목 중에 통계학이라고 있거든요. 제가 통계 같은 거는 한국에서도 잘 배워본 적이 없고 미국에서도 처음 배우는 거라서 조금 생소했는데 일단 할만은 했는데 이제 앞으로 진도 나가는 거 보고 숙제만 열심히 한다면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었고 5교시는 AP Computer Science Principle이라고 이제 코딩하는 과목인데 작년에 했던 거랑 거의 연결이 돼가지고 아주 쉽게 쉽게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생님하고도 많이 친해졌고요. 6교시는 AP Chemistry 화학인데 화학은 좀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선생님한테 제가 화학에 대한 그 배경 지식이 없다 보니까 좀 도와달라 했더니 흔쾌히 도와주신다고 제가 오늘 학교 마치고 얘기하고 왔거든요. 흔쾌히 도와주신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따라만 한다면 괜찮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 7교시가 엔지니어링 클래스인데 그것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수업이었어요. 엔지니어링 클래스가 뭐냐면 막 엔지니어링 해가지고 문제 해결하고 막 뭐 만들고 그런 수업이어서 그리고 거기 수업에서는 제가 짱이 됐달까? 뭐라 해야 되지? 엔지니어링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그 첫날에 자기소개를 다 시켰는데 애들이 다 우물쭈물 하더라고요. 지들 영어 잘하면서 되게 우물쭈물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저러지? 하고 제가 아주 당당하게 그것도 예, 뭐 제가 영어를 크게 잘하진 않지만 굉장히 자신 있게 자기소개를 아주 당당하게 했더니 애들이 저하고 굉장히 친해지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기소개 할 때 영어 못하니까 자신 없게 하지 마시고 그냥 좀 껄렁하게 앉아가지고 <laughs> 의자 등받이에 등 딱 이렇게 딱 기대가지고 살짝 껄렁하게 앉아가지고 영어로 자기소개를 조금 좀 영어를 못하더라도 당당하게 하시면은 애들이 와, 쟤랑 친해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저처럼 그래가지고 약간 좀 자기소개를 할 때는 항상 영어를 못하더라도 당당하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친구를 저는 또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제 이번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국제학생들이 조금 있어요. 뭐 국제학생이라고 해봐야 대부분, 아니 대부분이 아니고 저 빼고 전부 다 중국인입니다. 세상에 뭐 한 전체적으로는 한 8명 정도 있나? 근데 저랑 친한 거는 한 3, 4명? 4명 정도인데 같이 수업 듣는 애들은 3명 정도 있고, 걔들하고 일단은 제일 먼저 친해지게 됐어요. 왜냐면 이제 오리엔테이션 때도 그렇고 걔들하고 좀 많이 붙어있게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사실 이제 이번 일주일 생활하면서 보니까 아, 그냥 걔들하고 친해졌다고 해서 친구 만드는 거를 멈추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뭐 걔들은 걔들이고 제가 이제 저랑 맞는 친구들을 만드는 게 좋기 때문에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일단 뭐 중국 애들하고 친해졌긴 한데 이제 학교 생활 계속 하다 보면은 또 저랑 맞는 친구들을 더 많이 만들게 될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점점 만들고 있는 중이긴 한데 또 친구 만드는 팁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점심시간에 아무데나 앉아서 말을 걸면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약간 저는 새로운 친구 더 만들려고 이미 알고 있는 중국애랑 같이 밥 안 먹고 저 혼자 딴 데 가가지고 이제 완전 모르는 테이블에 갔습니다. Can I have a seat here? 해가지고 뭐 당연히 앉으라고 하죠. Can I have a seat here? 뭐 여기 앉아도 되겠냐라고 물어보고 앉았는데 뭐 당연히 앉지 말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예의상 그렇게 말을 한 다음에 앉아서 이제 말을 거세요. 그러면 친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국제학생 같은 거 한정인데 그 막 한국에서 왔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먼저 친해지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을 잘 잡으면 친해질 수 있고 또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은 이제 미국에는 그 일본이나 그런 데서 만드는 그 애니메이션 애니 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는 애들이 많은데 그런 거 잘 아냐라고 하면은 무조건 안다고 하고 하면은 굉장히 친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한 명 친해졌는데 아무튼 친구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제 생각에는 이제 뭐 수업 시간에 옆자리에 앉는 애들하고 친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유롭게 대화를 많이 할 수 있는 점심시간에 이제 친구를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 때나 앉는다면. 저는 지금 12학년인데 아무 때나 앉아서 9학년하고도 친해졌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12학년도 좀 만났고 11학년하고도 많이 친해졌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점심시간에는 이제 자유롭게 많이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그 누구하고도 자신감만 있으면, 저처럼 자신감만 있으면 누구하고도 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친구 사귀는데 걱정이 많다 하시면은 점심시간을 잘 활용하실 바라고요. 선생님들도 다 저한테 잘해주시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왠지 잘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제가 저에 대한 어필을 좀 많이 하려고 했고 먼저 그랬더니 뭐 이제 다른 이야기도 같이 하면서 더 친해질 수 있었고, 또 저는 선물 같은 걸 준비해 갔어요. 그래서 이제 첫 수업 때 첫 수업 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이제 그 아침에 시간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제가 듣는 교실 돌아다니면서 먼저 인사하고 그 선물을 좀 나눠줬거든요. 한국에서 가져온 거. 한국에서 뭐 가져갔냐면 그 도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그 인터넷으로 주문 제작할 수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선생님들 이름을 한글로 해서 그 한글로 된 이름을 도장으로 파서 드렸어요. 만약에 뭐 스미스다, 이름이 스미스다 하면은 한글로 스미스라고 적힌 도장을 주문 제작해가지고 선생님한테 드렸더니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진짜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서 오늘 그거를 제가 학교 첫날에 드렸는데 이제 오늘 금요일에 어디 뭐 선생님한테 갔더니 고맙다고 저한테 편지도 또 써주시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더더욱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선생님들하고 또 친해지는 방법은 먼저 이제 가서 선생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실 때 말을 많이 걸어라. 이게 또 팁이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녀봤는데요. 친구도 하나 둘씩 생기고 있고 이제 같이 수업 듣는 친구들 얼굴도 다 익혔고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물론 지금까지는 수업을 제대로 안 했어가지고 이렇게 싱글벙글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요즘 다시 학교 다니면서 생각이 드는 게 영어는 자신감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영어를 엄청 잘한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근데 자신감만큼은 제 영어 실력보다 더 크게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막 말을 많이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말하다 보면 늘거든요. 그래서 영어는 자신감이다. 이거를 제가 2년 전에도 느꼈고 다시 1년 쉬고 이제 다시 여기 와서 또 다시 적응하다 보니까 이게 느끼게 되네요. 자신감 있게 아씨 이거 못 알아들으면 어쩌지? 걱정하지 말고 그냥 말하면 다 알아듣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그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believe in yourself 이것도 중요하다고 느꼈고, 이렇게 오늘 12학년 첫 주 대면 수업으로 가서 수업 학교 다닌 후기 알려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학교 좀 더 다닌 다음에, 제가 오늘 백신을 맞았거든요. 백신 맞으면서 영상도 많이 찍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또 다음 주나 뭐 그 다음 영상에 이제 미국에서 백신 맞은 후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까지 하도록 하죠. 미국에서 생활하는 모습들은 인스타그램으로 오시면 데일리빈 그 짝대기 03 검색하시면 저 찾으실 수 있고, 미국 생활에 대한 그런 막 사진들이나 오늘 간단하게 있었던 것들은 제가 스토리에 자주자주 올리는 편이어서 궁금하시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만나요. <laughs> 영상은 거의 일주일에 하나씩 올라가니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일단 백신 맞았으니까 영상 편집 끝내고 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댕!